<laughs> 뭐가 없어요?
내가 없는 거.
<laughs>
여기도 아니니까 엄마가.
어, 맨날 그런 거지. 나도 할래. 끼우 끼우 세스코 시켰어, 세스코. 뭐, 뭐 눈치가 있나 이제? 너 내가 못할까봐 걱정되지. 야, 뭔 말이 하고 싶어? 나 약간 피곤해질 것 같아. 난 그냥 핸드폰을 채운 거. 이제 그것도 웃겨. 이제 그거. 너 거랑 내 거에 다 이 사진 올려. 비켜세요? 나 그냥 좋았잖아. 내가 못 따라. 왜? <laughs> 까불지.
그냥 드시고요. 간이 약하시면 먹고.
음. 그 한국에는 막 마트 초밥도 있잖아. 그지? 마트 초밥에 볶음밥 이거 먹자. 빨간 공이다, 그치? 음, 엄청 큰가 봐, 그치? <laughs> 이거 너무 겠습니다. 나는 그거에 다 고래였다. 응? 어, 맥주. 눈 많이 떴어, 못 먹었지. 아니, 그 오후에 원래 한 열 명 남짓 오면 되는데 한 스무 명 왔어. 그래서 내가 어, 씨.
바다로 드려드릴게요. 네.
뭐? <laughs> 아니야, 지금 상태로는 맥모닝 해장으로 택도 없어.
그럼 거기가.
현대요?
힘들어요.
해장 내장. 해장 내장. 그러니까 먹을 수 있다는 것은 비보. 제가 먹을 수 있는 걸.
이거 되게 되게
음.
요즘 그런 거 진짜 없어.
뭘 어떻게 해요? 제가, 제가 선생님 뭐 흘러내리는 것까지 알아야 되나요? 너 이제 이것도 먹어? 아, 난 진짜 하고 싶어. 이게 왜 여주시청이야? 근데 이것도 옛날에 먹고 안 먹어봤다.
그래서 가장은 형이라고
아, 미친놈아. 그래놓고 니 괜히 나하고 억지로 엮어가지고 좁혀야 돼 진짜.
아니 형이라고.
혜미도 그냥 맵기만 맵고 뭐 그런 게 없다. 식없다.
너무 매워 뜨거운 거.
이혜미 처음에 먹고 뜨거운 건지 땀이 나는 건지 귀가 안 들리는 건지 뭐 그런 식이었어.
너 때문에 좀
<laughs> 진짜 너무 하시네. 그래서 내가 자꾸 대가리라고 해서 엄마도 어제 뭐 하는데 대, 새우 대가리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? 그래서 자기 <laughs> 들을 수도 있잖아. 혹시 그러니까. 미연의 방지.
어, 뭐 생겼어?
괜찮아. <laughs> 진짜 어이없다. <clears throat> 아미?
아니? 아니.
<laughs> 역시 원주 아미. 원주 아미.
아, 거기잖아 좀 괜찮아.
<laughs>
그거 있잖아.
너무 궁뎅이가 더 귀엽지 않냐? 지금 이렇게 크로와상 같. 아니 근데 뭔가 뭐 갖고 싶다 갑자기 무력이 생겨서 얼마 전부터 갖고 싶었어.
저거
응 근데 약간 아 현실적으로 그냥 죽으란 소리예요?
이거 뺄
니 거 빼겠다는 말이네?
나는 안 빼지. 최고 일이 가능하지.
가만히 있니? 응, 모르지.
이것도 맹사를 하면
응. 뭔데?
합의 쓸 수가 있어.
어 그래? 감히 네가 <laughs> 감히 내가 찍고 있는데 지금 욕을 하려 그랬냐고? 했는데 뱉지 못했을 뿐이야. 나 웃겨. 응, 너 홀리안에 이사할 때 니네 쉬었냐는 거야.
이제 출근해야 되는 거야.
내 수당?
다음 달에.
좋겠다 얘야.
이번 달 좀
돈이 찍은 게 아니고 니 원래 네 받는 돈이 그만큼인 거야. 한 사람 빡쳤다. 왜 땜시냐면 오게임에서 그 사람 누구지? 알리?
어. 그님
이랑 국적을 안 넣었어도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면? 그런 거지.
뭐 이닝 저기서 넣었잖아, 나 혼자.
어 그랬대. 뭐 그래 커리 만들고 뭐 그랬나 보던데? 나 오늘 캡처본만 봤어. 분들이 봐.
해가지고
그님이랑 해가지고 난 알려주니까 아 뭐 하고 곧잘 또 따라해. 근데 나중에 러블리즈.
걔가 원래 그거 아니야?
근데 어 그치 그치.
슈.
근데 뭐 한다고?
어디 놀러 가는
걱정? 걱정은 네. 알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 좀 전까지도 이거 보다 왔잖아.
맞아. 봄이다?
운이다.
오늘 우리 올라가서 이런 거
<gasps> 와우. <laughs> 염병 없이는 산, 산행 안 해.
아, 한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.
어. 그 시간은 무조건 내려가야지. 해지기 전에 가.
한 시, 한 시 전에는 내려가야 돼.
뭐가? 한라산 가는 거야? 난 별 생각 없어.
같이 내려가는 게.
<laughs> 그건 이해해.
아, 내일 그거 도착.
뭘 말해? <laughs> 맞습니다.
되게 이쁘게 잘 나오네요.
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<laughs> 생각한 것보단 취하지 않았지.
응.
나의 생각에만. 다시 내놓으세요. 모르셨어요? 아, 진짜 싫어. 왜 저래, 유난. 유난 떤 사람 사망입니다. 음, 이건 정말인데요? 나 이거. 근데 나 이거 먹으면 또 저거 어떻게 먹어?
하나로
알아, 하나. 니도 그랬으면 나처럼 마지막 한 잔만 더 먹을게. 이런 얘기 했어야지.
너무 마지막이라고 안 했어.
<laughs> 너 더 먹을 거야? 이 망할 놈이네.